봐. 지금 봐봐. 상체로만 쓰면 봐봐. 이쪽으로 기울였지. 그러면 봐봐. 이렇게 흩어지면 봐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흩어진단 말이야. 근데 일본 애들 잘 봤어? 자세가 어때? 안 깨져. 흩어도 어때? 이만큼 흩어지면 어때? 자세는 이만큼 가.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봐봐. 우리는 상체로 가기 때문에 가면은 흩어져서 어때? 기울어져서 어때? 떨어지는데? 애들 잘 봐. 뭐 크게 크게 동작이 없어. 그렇지? 그래 안 그래? 가면 스텝으로 딱 스텝으로 스텝으로 가잖아. 그러니까 어때? 기울여도 어때? 그만큼 또 다리가 따라가면서 어때? 중심을 이렇게 잡는단 말이야. 이렇게. 가면 흩어져도 중심을 잡아 가서 이게 다리가 나가면서. 근데 우리 애들은 어때? 나가면서 어때? 흩어지면서 어때? 이렇게 뒤집어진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지금 그래서 <coughs> 잘 봐봐. 그리고 모션을 들어가도 봐봐. 얘가 지금 이렇게 돼서 못 따라가는데 걔들은 봐봐. 가다가 다리가 못 따라가면 다시 나온단 말이야. 그리고 잡으면 어때? 좀 걸리더라도 다리가 이렇게 딱 들어가서 붙이고. 정교하진 않은데 지금 그게 기본적인 동작이야. 근데 우리 애들이 안 되는 게 봐봐. 스텝이 깨진 건지 모션을 주든지 타코 가면 어때? 야금야금 야금야금 봐봐. 돌려서 봐봐 오늘. 야금야금 야금야금 가면서 어때? 깨져도 어때? 그만큼만 가. 이만큼만. 그리고 힘이 불필요한 힘이 많이 안 들어. 보폭 신경 쓰면서 우리가 할 게 뭐냐면 봐봐 윤호 해봐. 자 하면서 다 손 움직여. 다 모션 줘. 또 모션 줘. 그렇지. 또 깨져봐. 다리 따라가. 다리. 그렇지. 또 그렇지. 또 다리 따라가. 또 모션 끌어봐. 모션 끌어봐. 그렇지. 다리 따라가고 또 가더라도 어때? 하나씩 하나씩. 또 힘 줘봐. 그렇지. 내가 잘 봐. 윤호 같은 경우는 지금 힘 봐봐. 자, 너 힘 줘봐. 이거 끌어잡으니까 지금 봐봐. 온통 여기에다 신경 쓰느라고 얘가 못 움직여. 근데 끌어잡아봐. 끌어잡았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얘는 내 쪽에다 붙여놓고 이쪽 내가 공격하는 방향으로 끌어잡아봐. 끌어잡으면서 어때? 여기서 지금 신경 쓰느라고 흔들어서 봐봐. 여기가 지금 봐봐. 잡혀가지고 아무것도 못해. 끌어잡아놓고 어때? 안 되면 머리 대고 봐. 봐. 자, 요렇게 하는 거야. 지금 좀. 그리고 손으로 끌어잡아봐. 해봐. 진짜 해봐. 봐봐 어때? 얘 못 움직이지 지금. 너 움직여봐. 해봐. 끌어잡아봐. 끌어잡으면 어때? 하나 끌어잡아. 끌어잡아봐. 끌어잡으면 여기서 지금 봐봐. 여기서 힘을 쓰느라고 지금 불안해서 얘가 다 이쪽이 다 어때? 못 움직인다고 전체적으로. 근데 얘는 내 쪽에다 붙여놓고 안 되면 불안한 머리. 그리고 내가 가는 방향으로 어때? 스텝을 해서 어때? 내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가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어때? 요거 붙여놓는 거야. 흩어놓고 아니면 가면서 어때? 끌어놓고 들어가도 되고. 지금 요 연습한다. 알았지? 상체로 끌어잡으면 같이 쓰지 말고 얘 끌어잡았어. 어디로 와? 봐봐. 끌지 말고 어디로 가라 했어. 지금 못 움직이지 이거. 상체 얘를 신경 쓰지 말고 끌어놓고 오라고. 왜 이렇게 와? 지가 공격할 수 있는 위치로 가야지. 손목을 끌어잡던가 얘로 가던가 이쪽으로 붙여놓는 마찬가지고. 지금 얘 때문에 못 움직이는 거 아니야. 그 끌어잡으니까 얘에다 힘주는, 얘를 힘 주느라고 못 움직이는 거야. 움직이면서 지금 하나 끌어잡아주고 지금 요거 해봐.